안녕하세요. 이제 자격증을 다 땄고 이제 첫 쉬는 듯 쉬는 것 같지 않은 주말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resume랑 이제 CV를 좀 뽑아갖고 다음 주 평일부터 이제 좀 직컨을 좀 다녀볼까 합니다. 이게 뭐 어떻게 구글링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engineering, fabrication, 그리고 뭐 워크숍, 파이프, 워크숍 뭐 이렇게 이제 쳐갖고 뭐 이제 manufacturing 해갖고 이제 뭐 제조업체 뭐 이런 곳으로 이제 쳤습니다. 그래갖고 몇 군데 이제 서치를 해놨고, 그리고 이제 어플에서 이제 본 이제 company들 그런 데를 이제 몇 군데를 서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평일부터 조금 조금씩 이제 resume를 돌리면서 직컨을 해볼까 생각 중이고요. 아마 뭐 월요일부터는 에이전시 위주로 일단 갈 것 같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직컨을 다니면서 회사에 이제 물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resume를 뽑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office worker에 이제 갔다 와서 뭐 여러 가지 샀습니다. 형광펜도 하나 샀고 스탬플러랑 심도 사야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서류철도 하나 그냥 사버렸고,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 이제 오늘부터 또 이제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제가 이제 어제는 교회를 좀 갔다가 이제 러닝 crew를 들어서 공원 운동도 좀 하고 재밌게 주말을 이제 보내고, 오늘부터는 에이전시 한 일단 4군데를 들릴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근처에 뭐 이제 제조업체들이 몇 군데가 있어갖고 거기까지 들려볼 수 있으면은 들릴 생각입니다. 떨립니다. 이 처음 resume 들고 가는 거라서 많이 떨리네요. 네, 이제 첫 번째 resume를 돌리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Remote Personnel이라는 데를 이제 갈 거고, 여기가 이제 평이 좀 좋습니다.
Good morning. How are you?
Good morning. Good, good. How are you?
Good. Have you got an interview?
Thank you.
We don't do walk-ins. Have you got a resume?
Yeah.
Hi guys, just give me your resumes. <laughs> Yeah.
Hello.
Yeah, everybody working here.
Yeah, your resume. I don't, yeah.
This is my resume, and then it's a cover letter.
Okay, yeah, that's fine. No worries. Thank you.
Yeah, thank you.
Great, thank you. All right, we will let you know, okay. We don't have any positions currently, but when something comes up.
뭐죠? 진짜 뭐 아무 말도 안 하고 <laughs> 뭐 딸랑 resume 하나 쓱 받더만 야, give me the resume. Do you have? 바로 그냥 resume 받고 그냥 보내버립니다. 이야, 이거 돈 날린 느낌인데요. 아, 큰일 났습니다. 시작이 안 좋습니다. 이제 에이전시를 네 군데를 돌아봤는데 다 resume를 안 받아줍니다. 그냥 이제 온라인으로 그때그때 구할 때마다 이제 신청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그냥 이제 직접 찾아가갖고 이제 다른 회사들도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배고파서 독일 음식점을 일단 왔습니다. 독일 식당이 닫아갖고 찹찹 바베큐라는 곳을 왔습니다. 네, 차슈 뭐 pork랑 roast 뭐 바베큐를 하나 시켰는데 맛있을진 모르겠습니다. 와, 여기 진짜 추천드립니다. 엄청 맛있어요. 근데 이제 바베큐보다는 확실히 이제 구글에서도 이제 설명하듯이 차슈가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냥 pork로 이제 다 시키시면은 성공적인 맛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직헌을 가보려고 합니다. 이 아침 시간대에 가면은 조금 다들 이제 바쁜 것 같고 귀찮아하는 것 같아갖고 일부러 지금 점심 시간쯤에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하고 있고, 이제 거의 쉰 지가 2주가 이제 다 돼가는데 점점 초조합니다. 일을 안 하니까 이제 몸이 쑤시기도 하고, 지금 mining을 계속 넣어는 놨어요. 근데 뭐 결국에는 경력이 부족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자꾸 떨어집니다. 자꾸 이제 decline이 되고, 아니면 cancel이 됐거나, 아니면 그냥 희망 고문을 주기 위해서 일단은 올리고 cancel을 시켜 뭐 미스가 났거나 뭐 그런 경우가 이제 파다합니다. 그래서 지금 mining만 기다렸다가는 진짜 그냥 놀고 먹는 백수가 될 것 같아서, 뭐 또 공부를 하면 되니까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돈을 벌면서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일단은 또 힘든 여정이지만 가보겠습니다. 네, 도착을 했는데 한번 도전해보고 오겠습니다. 여기 fabrication 회사입니다. 네, 저기는 이제 스코프라는 이제 두 번째 회사인데 그래도 resume를 좀 주고 대화를 좀 몇 마디 나눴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연락을 줄 테니 이제 테스트를 보면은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 연락을 기다려 보면 될 것 같고, 또 한 군데를 또 갔다 오면은 좋을 것 같아서 일단 또 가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또 폴라리스라는 회사인데 이제 지인 소개를 받고 일단은 이력서를 넣으러 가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네, small talk를 조금 나눴고 나중에 이제 연락을 준다고는 합니다. 여기는 살짝 보니까 이 퍼스에서 TIG로 일자리 찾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무조건 flux core, MIG 이게 기본으로 깔려 있어야 되고 TIG는 진짜 제 생각에는 뭐 할 줄 알면 당연히 좋은 거는 사실이겠지만은 무용지물입니다. 저도 이제 TIG만 계속 했었어서 그런지 확실히 일자리 찾기도 쉽지 않고 머리가 아픕니다. 이제 조선소 경력이 확실히 호주에 오실 때는 엄청난 도움이 많이 되고 엄청난 이득을 많이 취할 것으로 예상을 해보네요. 저도 뭐 이제 flux core MIG를 잘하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뭐 할 줄은 알기 때문에 이력서를 나중에는 좀 뻥튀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은 다 뻥튀기입니다. 뻥튀기. 확실히 이 근처는 해양 사업이 많아서 무조건 조선소 경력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회사를 못 찾는다고 앞에 뭐 멈춰있는 차가 있길래 알려달라고 했더니 친절하게 따라오라고 설명까지 해주면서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CB맥인가 라는 이제 엄청 큰 회사입니다. 규모가 상당합니다. 네 번째 도전. 네, 이제 RHO라고 다섯 번째 갑니다. 여기는 이제 여섯 번째 작업장입니다. 오, 이번에 간 데는 조금 성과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보스한테 얘기해갖고 풀타임 job이 아니더라도 이제 여기는 워크숍이 엄청 작아요. 엄청 작은데 그래도 이제 바쁠 때가 이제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바쁘면은 바로 연락을 준다고 하네요. 일단 사는데도 바로 근처여 갖고 여기서 차로 뭐 한 7분이면은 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알바라도 이제 하면서 mining을 준비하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여기는 이제 몇 번째인지 기억도 안 납니다. 일곱 번째인가요? 여덟 번째? 일곱 번째? 여기도 이제 조금 큰 회사여서 아까 바로 전에 이제 갔던 데 빼고는 다 회사가 엄청 큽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 조금만 열심히 하면은 진짜 스폰 비자도 나올 수 있을 만한 이제 회사들 크기고, 그 이제 또 가려고 하니까 저기 뭐 하늘 위를 걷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기 <laughs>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신기하네요. 와, 여기 이제 아홉 번째인가요?
보러 왔는데 우와, 뜻밖의 성과가 있습니다. 그 뜻밖의 성과가 무엇이냐? 바로 다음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mining job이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바로 이제 서류를 보내고 이제 전화가 오면은 내일 와서 이제 시험 테스트를 이제 보라고 하네요. 와, 이게 웬 떡인가요? 진짜 마지막으로 온 곳이 역시 노력한 자는 뭐가 따릅니다. 네, 이렇게 오늘 한 9군데 이제 다녀온 것 같고, 보통은 다 이제 flux core 아니면은 MIG 용접입니다. TIG는 거의 없고, 그래도 이제 마지막에 이제 에이전시를 이제 찾아갔는데 거기서 boilermaker가 지금 당장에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갖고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일단 뭐 1대1이라고 얘기를 했는지 뭐 2대1이라고 얘기를 했는지는 자세히 제가 이제 알아듣지를 못했던 것 같은데 일단 일주일짜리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이라고 하고 용접 테스트를 보러 아까 거기 갔던 이제 워크샵에 오라고 하네요. 가서 이제 아마 flux core 아니면은 MIG 용접 테스트를 볼 겁니다. 절대 TIG를 보지는 않을 것 같고요. 뭐 만약에 이제 용접사분이 Perth를 오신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한국에서 flux core를 최대한 집중적으로 이제 배워서 오시는 게 최선의 조건인 것 같고, 뭐 TIG를 하고 싶으시면은 제 생각에는 저도 잘은 모르겠지만 시드니를 가는 게 최선의 선택일 것 같습니다. 저도 일단 flux core MIG를 이제 도전해보려고 이제 Perth에 왔지만은 확실히 이게 해양 플랜트, 뭐 조선소 이제 경력이 없다 보니까 job 구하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만만치 않고, 그래도 뭐 만약에 이제 내일 진짜 혹여나라도 이제 시험이 떨어진다면은 이력서를 이제 조금 뻥튀기를 해야겠죠. 뭐 결국에는 선박을 만드는 데는 이제 RT 100%기는 한데 다른 곳들은 뭐 이제 빔용접이나 bucket이라고 이제 뭐 굴착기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제 포크레인 이제 앞에다가 다는 이제 버켓을 이제 많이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기 때문에 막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 갖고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이제 마치도록 하고 내일 이제 시험 잘 보고 또 영상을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